메이저리그에 진출한 한국인 야구 선수가 매 시즌 파장을 일으키곤 했지만 올해만큼은 유독 한 이름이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즌 전까지만 해도 누가 이정후를 이렇게나 폭발적으로 주목하게 될 거라 예상했을까요? 막상 정규 시즌이 막을 올리자 그는 팀의 데드볼 이 아니라 오히려 되돌아온 해결사가 되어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믿음직한 타자로 자리 잡았고 이제는 완벽한 슈퍼스타 반열에 올라선 느낌마저 듭니다. 이번에는 이정후 선수의 최근 몸값 상승과 그가 만들어낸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모아 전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정후가 원래도 어느 정도 가치가 높았다는 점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한국에서 뛸 때부터 이미 빼어난 타격 센스와 탁월한 수비 능력을 선보였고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까지 물려받으며 야구 명가의 계보를 잇는 선수라는 평가가 주를 이뤘죠. 게다가 준수한 외모 덕분에 여성 팬들의 지지도 상당했습니다. 문제는 그 준수함이 미국 무대에서도 통했을 뿐 아니라 어마어마한 활약이라는 옷까지 덧입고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잘생긴 아버지의 뒤를 잇는 재능을 넘어서 엠엘비 전체에서도 화제가 되는 인물로 부상했으니까요. 일단 눈에 띄는 것은 그의 타율, 득점, 장타력 등이 모두 팀 내 최상위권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득점의 삼십칠 퍼센트에 직접 관여한다는 통계까지 나오니 쉽게 말해 팀 전체 공격이 이정후를 중심에 두고 굴러간다고 봐도 무방할 지경입니다. 수비도 환상적이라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어 공수 양면에서 완벽에 가까운 선수라는 단어가 심심찮게 언론을 장식하고 있죠. 여기에 팬심을 사로잡는 스타성까지 갖추었으니 그의 인기가 솟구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정후만의 팬클럽, 이른바 후리건즈 홀리건 플러스 이정후가 매 홈경기마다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원래 훌리건 하면 시끄러운 축구 팬 문화를 떠올리기 쉬운데 이들은 자이언츠의 오라클 파크에서 시종일관 정후리를 외치며 열정적으로 응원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 언론마저도 이들을 역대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뜨거운 팬클럽 중 하나라고 꼽을 정도이니 팀에 합류한 지 얼마 안 돼 이렇게 열성적인 응원단이 생긴 건 이정후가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매력이 넘친다는 방증이겠죠. 이 인기는 국경까지 가볍게 뛰어넘습니다. 일본 언론까지 이정후에 주목하며 샌프란시스코는 오타니가 뛰는 다저스를 바라보며 부러워했을 텐데 이제 이정후를 데려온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고 한껏 들떠서 보도할 정도인데요. 실제로도 자이언츠는 지난해까지 성적과 흥행 모두 좋지 않았지만 이정후의 성공적인 재도약 덕분에 올해는 웃음꽃이 활짝 피었다는 현지 평가가 쏟아집니다. 팀 성적도 상위권을 향해 치달으며 구단의 수익도 큰 폭으로 개선되는 추세라고 하니 스타 플레이어 한 명이 가져올 수 있는 파급력을 다시금 실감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폭발적인 인기가 자연스레 몸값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은 야구계에서도 낯설지 않은 일입니다. 선수 가치를 추정하는 웹사이트 트랜스퍼마켓 트랜스퍼마켓이 이정후의 몸값을 대폭 올리면서 현재 이억 삼천오백만 달러 약 이천팔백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보도를 내놨는데요.
원래 이정후가 한국에서 뛰다 처음 메이저리그에 도전할 당시에는 육 년 천사백구십억 원 정도로 추정됐다고 하는데 이제는 그 두 배 가까이 껑충 뛴 셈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 해도 부상 등으로 몸값이 출렁이기 마련인데 이정후 역시 지난 시즌 큰 부상을 당하며 한때 평가액이 떨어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천이십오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그는 모든 걱정을 씻어내듯 맹활약을 거듭했고 그 결과 다시 한번 최고의 가치를 증명해 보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현지 언론들은 이정후는 그저 야구만 잘하는 게 아니라 쉽게 갈 수 없는 스타의 아우라까지 갖춘 선수라며 찬사를 퍼붓고 있죠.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 다채로운 홍보 활동, 그리고 준수한 외모와 흥미로운 가족사 바람의 손자까지 더해져 전형적인 슈퍼스타의 모든 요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샌프란시스코 구단 내부에서도 작년에 이정후를 픽업한 것은 신의 한 수였으나 부상으로 인해 손해를 본 뒤 시즌을 망쳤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제와 다시 생각해보니 그 단장이 엄청난 안목을 지녔다는 재평가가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단장은 지난 시즌 책임을 지고 떠나야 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이정후가 완벽하게 부활하자 작년의 결단이 옳았다는 후일담이 솔솔 흘러나오는 것이죠. 계획대로라면 이정후가 더 건강하게 시즌을 마치고 성적까지 잘 뽑아낸다면 구단 수뇌부가 크게 기뻐할 것은 물론 다시 한번 그 단장에게 찬사가 돌아갈 수도 있을 법합니다. 이정후의 미래를 밝게 내다보는 매체 중 하나는 글로벌 스포츠 전문 매체 라스트 워드 온 스포츠 Last Word on Sports입니다. 그들은 이정후는 올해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칠을 넘길 가능성이 충분한 선수라고 전망했는데요. WAR 오만 넘어가도 메이저리그에서 올스타급 WAR 칠 정도면 엠브이피 레이스에도 도전할 법한 성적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이정후에 대한 기대치가 얼마나 높은지 실감하게 됩니다. 타율만 좋은 선수가 아니라 강한 타구 비율과 발사 각도, 헛스윙 비율까지 최상급이라는 것이 그들의 분석 포인트입니다. 이미 이 루타, 삼 루타, 홈런까지 고루 생산해내며 장타력마저 증명하고 있으니 슬럼프만 없다면 시즌 마지막까지도 궤도를 이탈할 일이 없어 보인다는 것이죠. 팀 내에서 어떤 기록을 세우든 이정후가 올리는 파장은 단순한 숫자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짜릿한 체험이 되고 홈런이라도 때려내면 오라클 파크는 난리가 납니다. 팬들은 정우리 구호를 외치며 열광하고 구단은 이정후가 유니폼을 입고 뿜어내는 흥행 열기에 함박웃음을 짓고 있죠. 그야말로 스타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엠엘비판에서 확실하게 보여주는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흥미롭게도 일본 팬들도 이정후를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이 눈길을 끕니다. 오타니가 다저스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는 것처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도 이정후가 떠오르며 구단 전체가 들썩이고 있다는 이야기가 일본 언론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것이죠. 현지에서는 오타니 vs 이정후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는 것 아니냐는 시각도 제기되지만 당사자들은 그저 맡은 바 최선을 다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어쨌든 양쪽 팬덤 사이에서 미묘한 신경전이 벌어지는 모습도 현재 이정후가 얼마나 뜨거운 존재인지 보여주는 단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정후에게 쏟아지는 관심은 국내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스스로도 아낌없이 노력하는 모습에 팬들은 든든함을 느끼고 있죠. 덕분에 한국 야구에 대한 인식도 한 단계 높아졌다는 평가가 이어지는 것은 물론입니다. 특히 이정후는 시즌 초반부터 꾸준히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고 수비와 주루 측면에서도 멋진 장면을 수시로 연출해내며 완벽한 육툴 플레이어의 이미지를 확실히 굳혔습니다. 한 언론은 이정후의 육각형 능력치가 꽉 들어찬 모습은 그를 따르는 팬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며 그야말로 매력 덩어리임을 재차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몸값 급등이라는 결과로 이어지고 구단 측은 기분 좋은 행복한 고민에 빠집니다. 다만 올해 이정후가 끝까지 건강하게 시즌을 마치고 팀도 좋은 성적을 낸다면 앞으로의 연봉 협상 테이블은 더할 나위 없이 뜨거워질 전망이죠. 트랜스퍼마켓이 짚어본 이천팔백오십억 원의 가치는 어쩌면 시작일 수도 있다라는 농반진반의 이야기도 들리는 정도이니까요. 한편 미국에서도 일본에서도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정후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눈여겨보며 그의 경기를 챙겨보는 팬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도 흥미롭습니다. 이제 자이언츠 경기를 안 보면 야구계 화제에 뒤처지는 기분이 들 정도다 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이니 말이죠. 마지막으로 영상에서 짧게 언급된 대로 아직 밤에는 쌀쌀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곧 가정의 달을 맞아 댓글 속 링크를 통해 특급 건강식품 선물을 받을 기회를 열어뒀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정삼원 엑기스로 구성된 제품이라니 꾸준히 섭취했을 때 몸이 한결 따뜻해졌다는 후기가 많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라고 하니 한정 수량이 소진되기 전에 서두르는 것이 좋겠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이정후 선수는 야구 실력도 스타성도 그리고 몸값도 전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인물입니다. 팀 성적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샌프란시스코의 한 줄기 빛이 되었고 부상에서 회복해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메이저리그에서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쓰고 있다는 평가까지 듣고 있죠. 과연 올 시즌이 끝날 때 더블유에이알 칠 이상의 기록과 함께 엠브이피 경쟁자로까지 부상할 수 있을지, 또 내년에 연봉이나 계약 규모가 어디까지 치솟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몹시 궁금해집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한국 야구 팬들에게는 이정후가 이미 스포츠 영웅으로 자리 잡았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겠죠. 이상으로 올 시즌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정후 선수의 몸값 폭등과 그를 둘러싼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본격적인 레이스가 이어지는 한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계속해서 화제가 될 전망인데요. 끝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멋진 시즌을 만들어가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에도 더 신선하고 흥미진진한 스포츠 소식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